Mycelium! You root! Disbranching exile!
I cannot do this yet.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빌드 설명과 함께 템 제작 관련 가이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우선 빌드는 힘스태킹 완드고 스킬은 권능착취와 역학폭발을 사용합니다. 권능착취는 이 스킬이고요. 역학폭발은 이 스킬입니다. 그 인트스태킹에서 사용하는 스킬과 동일합니다. 말 그대로 일반적으로 힘을 끌어올려서 딜을 올리는 빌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작해야 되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순수 직작으로 모든 걸 하겠다라고 하시면 대형 스킬군 주얼하고 무기랑 투구랑 목걸이, 장갑, 반지 요 정도가 있겠습니다. 빌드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는 주 딜이 카오스 데미지이기 때문에 맵 모드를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심지어 이 스킬에 있어서 마나 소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뭐 모든 맵에다가 타락오브를 발라서 아무거나 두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뭐 요런 점은 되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힘 스태킹이라 힘을 올리면은 생명력이 증가하므로 딜과 생존을 전부 챙길 수 있는 점, 그리고 정확도와 공격 블록 칠십오 퍼센트를 챙기기가 정말 쉽습니다. 거의 날로 먹는 거죠. 딜과 생존을 모두 챙긴 밸런스 잡힌 좋은 빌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좀 눌러야 할 게 원버튼에 비해서 조금 있기 때문에 원버튼이 아니다라는 점, 그리고 매 리그 계속 강력해지는 몬스터들의 피해로부터 원소 피해에 좀 취약하다라는 점을 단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하면서 솔직히 단점은 거의 없던 것 같아요. 세팅 난이도 같은 경우는 뭐 주의해야 할 점이라든지 꼭 필수로 알고 가야 할 점은 없습니다. 되게 단순해요. 그냥 세팅하시면 그대로 잘 굴러갑니다. 뭐 스타터라든지 매우 적은 커런시, 커런시로 하시려는 분들께는 어, 비추천드리고요. 이제 가성비로 가시다가 하나둘씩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전에 이제 이 마피 쓰는 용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인적인 그 의견을 설명드리자면, 이 갑옷에 있는 철의 요새와 이 방패에 있는 공격 막기 확률로 인해서 칠십오 퍼센트가 채워지고, 그리고 결이나 이제 저항의 깃발이랑 물약에 있는 방어도 옵션이랑 뭐 요런 옵션들로 인해서 물리 데미지는 크게 걱정할 게 없지만, 원소 피해에 대한 생존력 같은 경우는 다른 부위나 노드에서 이 빌드는 챙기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맞추려고 하면은 엄청나게 더 큰 currency가 필요하기 때문에 원소 피해에 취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피를 사용함으로써 모든 원소 피해 이십 퍼센트 이상 감폭을 챙길 수 있고, 그리고 뭐 저항이라든지 생명력 재생, 그러니까 생존 관련해서 많은 부분을 챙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딜 올리기는 일반 그 힘퍼 결합 붙은 벨트가 훨씬 좋거든요. 자, 이제 제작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무기부터 먼저 보시면은 마우스 올려둔 게 제가 맨 처음에 쓰던 마법봉이거든요. 일단 베이스, 베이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무기 링크는 댓글란에다가 피오이디비 사이트에 있는 걸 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무기 베이스가 기본적으로 공격 속도가 일 점 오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 일 점 오 이상으로 검색을 하시면 세 가지 마법봉이 나옵니다. 그 세 가지 마법봉을 기본적인 옵션 베이스로 깔고 가기 때문에 꼭 그 마법봉이 주된 베이스여야만 합니다. 이 두 번, 그, <clears throat> 이 결합 옵션 힘 십육 단 주문 피해가 아닌 걸로 처음에 썼던 이유는 그 당시에 저 매물이 거의 없기도 했고 팔십삼 렙 이상을 써야만 하는데 팔십삼 렙 이상인 마법봉들은 가격들이 오십액, 육십액 이랬기 때문에 너무 부담이 돼서 구매를 할 수가 없었고요. 만약에 힘당 주문 피해가 없는 옵션을 사용하시더라도 디피에스 일 등 기준 어, 데미지가 한 팔 퍼센트 정도? 사백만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잠시 물 좀 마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왜 렙차이를 팔십삼 렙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것도 이제 시작하시면서 피오이디비 그 속성 부여 관련해서 마법봉을 눌러보시면 나오겠지만, 카오스 관련으로 이 카오스 피해가 붙으려면은 최소 렙이 팔십삼 렙 이상이어야만 됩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에센스로 발라야 되는데, 에센스를 바르시면은 플랫 데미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무조건 팔십삼 렙 이상으로 기본 베이스를 깔고 가셔야 되고, 그래서 가성비 세팅으로 보시면은 이 주문 마법봉을 보시면 되는데, 한쪽 기본 베이스를 그 제가 말했던 마법봉으로 두시고 주문 피해 분할되는 옵션이랑 뭐 일반 치명타 배율이나 뭐 공, 공속, 공격속도 분열된 옵션이 있으면은 그거랑 이제 이번에 무기 만들기 쉽게 있는 그 무기 제조합기를 합치셔가지고 <clears throat> 성공을 하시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 뒤에는 제작하는 방법이 정말로 간단하기 때문에, 만약에 분열된 옵션이 성공을 하시면은 공격 속도가 붙어있는 에센스를 바르시고 전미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작업대에 있는 다중제작 속성 부여를 바르시면 전미가 꽉 차있죠. 그 다음에 전미어 변경 불가 옵션을 제작대를 붙이시고 카오스 일반 재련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카오스 일반 재련으로 하셔야 되는 게, 카오스 빈도수 재련을 같이 하시게 되면은 카오스 잼랩도 같이 붙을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일반 제, 일반 그냥 카오스 재련을 추천드리고, 이 플랫 카오스 피해가 붙으시면은 다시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이, 작업대를 붙이시고 아이슬링을 구매하셔서 도박을 하셔서 카오스 피해가 살아남고 이제 아이슬링의 옵션으로 십육 퍼센트 카오스 관통이 붙으시면은 그걸로 제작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자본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에 한해서 다시 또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이제 힘 십육 단 주문 피해 이 옵션의 베이스를 이제 가지고 계시면은, 만약에 전미어가 완전히 일일일 세팅으로 본인이 뜨기를 원하시면 이건 정말 운도 필요한 건데, 어, 지금 이 빌드를 보시면서 currency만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 수학을 통해서 매핑을 가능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속도 빈도수 재련이라든지 아니 속도 재련이라든지 치명타 빈도수 재련이라는 거를 계속 무한으로 돌리시다 보면은 일일일이 뜨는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네, 저는 처음에 일일일 옵션을 가진 사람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이 무기를 어떻게 제작했냐고. 근데 자기는 수학을 통해서 만들었대요. 그런 재련을 통해서. 근데 그, 그와 같은 경우는 너무 확률이 극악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공격속도 에센스로 치명타 확률이나 일반 치명타 배율 일 티어가 뜨기를 바라면서 계속 돌렸고요. 근데 이것도 사람 운에 따라 달라요. 계속 돌리다 보면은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같이 나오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한쪽에 일 티어가 나오면은 전미어 변경 불가를 작업대 옵션을 붙이시고 치명타 재련을 하시면 되는데, 근데 마법봉 요거를 보시면은 주문 치명타 확률도 그 피오이 디비 가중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커런시가 좀 많이 들어간다라는 점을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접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전에 설명드렸던 마법봉하고 동일합니다. 이제 투구 같은 방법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가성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주변에 저 카오스 저항 저거는 솔직히 고양이 아니어도 상관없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구짜리랑 근데 전미어 이제 저 힘 십 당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증가랑 힘과 동일한 정확도 획득, 요건 고양으로 만드셔서 합치시면 되는데, 합치실 때 전미어의 한 자리에 힘이 붙는 게 가장 베스트고, 이제 그 외적으로 이제 정확도가 붙- 붙거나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옵션이 붙으면 좋은 옵션이고, 나머지는 다 무효 오브로 볼 수 있는데, 이제 저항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항 믿어도 뭐 상관이 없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이제 고자본으로 저 전미어 한 자리에다가 내가 무조건 힘을 붙이겠다, 뭐 치명타 배율을 붙이겠다, 뭐 정확도를 붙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재조합기를 쓰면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커런시가 엄청나게 많이 들고 목걸이랑 제작 방법이 동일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힘을 붙이려고 했는데 일곱 번, 여덟 번 계속 실패를 해서 결국에는 이제 정확도를 붙이게 됐는데, 고양된 두 옵션에다가 이제 한쪽 베이스는 전미가 두 자리 비어있는 뭐 정확도나 힘이나 치배를 놓고 합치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운이라서 본인 운에 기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다시 이제 투구를 설명드렸으니까 아까 말했던 목걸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목걸이 같은 경우는 모든 능력치랑 이제 힘이랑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고정업은 힘퍼 베이스고요. 전미어를 우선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재조합기를 이용할 건데, 이 힘퍼 베이스가 기본적으로 아마 일액 정도 할 거예요. 아마 시세가 일, 이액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다가 힘 에센스를 바르세요.
힘 에센스를 바르면은 이제 뭐 전미어가 한 자리가 빌 수도 있고 뭐 꽉 차 있을 수도 있는데, 소멸의 오브로 전미어의 힘만 남을 때까지 바르신 다음에 그렇게 세팅이 되시면은 이 거래소에 목걸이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모든 능력치 일 tier에다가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일 tier를 검색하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확률로 전미어가 꽉 차있는 목걸이들이 쭈루룩 나오는데, 만약에 거래소 검색어에 전미어가 비어있음 요거 한 개를 추가시키면은 평균적으로 한 보통 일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합치셔도 되는데, 나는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했던 대로 검색을 하시고 전미어가, 전미어에 꽉 차있는 목걸이에 소멸의 오브를 계속 바르시다가 모든 능력치랑 일반 치명타 배율 일 tier가 남았을 때 아까 말했던 이제 힘퍼 베이스의 힘 옵션 있는 거랑 재조합기를 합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것도 운이 많이 들어가는데 누구는 한 번에 붙을 수도 있고 누구는 뭐 이 트, 삼 트 여러 번 해서 안 붙을 수도 있는데, 가성비로 가시게 될 경우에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이 꼭 일 tier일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tier나 뭐 삼 tier, 뭐 상황에 따라서 뭐 공격 속도나 뭐 유효인 옵션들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합치셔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접두 이제 전미어가 완성이 되면은 접두어에 이제 주문 피해 옵션이 일 tier가 나올 때까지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이시고 시전 재련을 통해 가지고 일 tier가 나오면은 다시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이시고 아이슬링 도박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목걸이를 완성해 하시면 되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힘퍼 베이스인 반지에다가 그 랩재를 잘 보셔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지능이나 다른 뭐 원소 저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랩재를 꼭 맞추셔가지고 베이스에 맞게 구매를 하신 다음에 힘 에센스를 바르시다가 유효인 옵션이 한 줄이나 이제 두 줄 나올 경우에 전미어가 완성이 되는 거고, 만약에 한 줄만 본인 세팅에서 유효 옵션이 뜨면은 전미어 변경 불가를 작업대에 붙이시고 아이슬링 옵션을 하셔가지고 전미어에 붙길 바라면서 제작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 작업대에 있는 아이슬링 옵션이 유효 옵션이 아니다 일 경우에는 다시 처음부터 에센스를 바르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목걸이도 똑같은데요. 그렇게 해서 점미어를 완성시키고, 그리고 저희는 정확도 같은 경우는 사-, 전직 주얼에 있는 명명백백이 있기 때문에 정확도를 올려도 딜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확도 일 티어가 나온다고 하면은 돌리지 마시고 유효 옵션이니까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성비 세팅일 경우에는 어 그냥 꼭 힘퍼 베이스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부족한 원소 저항이나 아니면은 뭐 카오스 저항을 올려준다는 그런 반지에다가 힘 에센스를 붙이셔서 유효 옵션 대충 맞추셔가지고 사용하시다가 currency를 모아서 힘퍼 베이스로 가셔도 되고요. 뭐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저는 최대한 적두어에 이제 생존력을 올리려고 좀 신경을 썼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까지 사 분열이 성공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저처럼 만드실 필요는 없고 힘이 분열되는 옵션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웬만하면은 방어력이 높은 쪽이면 좋겠죠. 근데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가격도 올라가기 때문에 힘 베이스로 분열된 옵션을 구매하신 다음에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 에센스를 바르셔가지고 가성비 세팅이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유, 유효 호흡 세팅을 몇 개 챙기시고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고자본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공격 속도를 계속 바르시다가 뭐 생명력이 나올 때까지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공격 속도에다가 점미어 빈자리가 나오면은 점미어 변경 불가를 붙이시고 아이셀링 도박을 하셔서 저처럼 이제 아이셀링 옵션 치명타 확률에 카오스 피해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고, 본인에 맞게 유효 옵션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장갑은 그냥 자유롭게 챙기시면 되세요. 나머지 이제 고유 갑옷들이나 방패나 신발 같은 경우는 정말 다른 거 쓰지 않고 고, 그대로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갑옷 같은 경우도 막기 확률을 정말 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갑옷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템 설명은 다 마친 것 같고, 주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십이 구 주얼을 쓰는데요. 기본 렙제는 팔십사 레벨 이상으로 쓰셔야 되는데, 왜 팔십사 레벨 이상을 쓰냐면 이제 일 티어가 나오는 조건이 팔십, 최저가 팔십사 레벨이기 때문에 팔십사 레벨 이상으로 제작을 하실 건데, 요거는 일단 화석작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일반 정석적인 방법으로는 진화, 그 정제 오브를 바-, 구매하신 다음에 정제 오브를 바르시고요. 아, 요거를 하나하나 이제 원래 맞추면서 설명드리면 더 이해가 가실 텐데 말로만 해서 설명을 드리려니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네요. 정제 오브를 바르시고 진화의 오브 바르시면 이제 거기서 변화의 오브를 이제 계속 돌리시면서 유효인 옵션을 찾아야 되는데요. 가장 우선적으로 접두어에 소형 패시브 스킬의 효과 삼십오 퍼센트 증가가 나올 때까지 원래 돌리셔야 되는데, 근데 가성비 세팅 같은 경우는 요거 띄우기도 되게 시간과 currency가 많이 들기 때문에 소형 스킬의 효과 증가가 이십오 퍼센트나 아니면 생명력이라든지 본인 유효 옵션이 나오면은 그냥 쓰시다가 바꾸셔도 되는데, 이제 웬만해서는 전미어에 저 힘 일 티어는 꼭 챙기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이런 동일한 이제 주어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변화의 오브로 접두어에 효과 삼십오 퍼센트가 나올 때까지 돌리셔야 되는데, 네, 돌리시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힘 일 티어 모든 능력치 일 티어가 전미어에 붙으면은 확장의 오브를 계속 바르시면서 스킬의 효과 증가 삼십오 퍼센트가 같이 뜰 때까지 돌리셔야 돼요. 확률이 매우 낮긴 한데 돌리시다 보면은 뜨거든요. 뜨면은 이제 요거를 그 이름이 뭐더라? 키메랄, 잠시만. 야수관 작업을 하실 건데요. 크라칸의 키메라를 거래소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요 업자들이 어떻게 보면 날마다 가격이 바뀌기도 하고 영 점 오 액에서 한 개당 영 점 오 액에서 영 점 칠 액 카오스 환산했을 경우 그 정도 나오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유효 두 개인 옵션에서 정, 그, 아, 갑자기 이렇게 커런시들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I cannot do this yet.
이제 그 상태에서 재앙의 오브를 바르시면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설명드리기가 되게 힘드네. 아, 지울 수 있는 거.
뭐 제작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거든요. 이건 중형인데 베이스는 무시하세요. 이렇게 해서 돌리시다가 삼십오 퍼나 이제 이렇게 뭐 지금 이십오 퍼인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뭐 삼십오 퍼나 전미어에 이제 힘 일 티어나 모든 능력치 일 티어가 나오면은 확장의 오브를 이렇게 발라가시면서 이런 상태로 만약에 일 티어 일 티어가 나온다고 보셨을 때 이제 야수관에 직접 가셔가지고 거래소에 있는 크라칸의 키메라를 구매하시고 요거를 각인을 하실 건데, 각인을 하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뭐 재련을 하신다든지 어떤 옵션을 추가하더라도 다시 원본인 상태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재앙의 오브를 바르셔가지고 유효인 일 티어 옵션이나 일 티어 옵션이 나올 때까지 돌리시면 되세요. 근데 이것도 순전히 운이라서 빨리 뜨는 분들은 정말 currency 적게 쓰고도 되는 분들이 있고 엄청나게 많이 쓰고도 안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삼 옵션을 챙겼다라고 하시면은 나머지 한 옵션은 티에프티 거래소나 카페 거래소를 가셔가지고 생명력 부여라든지 카, 뭐 카오스 부여라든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작을 완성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삼 옵션을 챙긴 다음에 생명력 부여를 했는데 그 모든 주얼 세 개가 다 삼 티어가 나왔어요. 뭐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드 찍는 방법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 구십 렙 초반일 때는 십이 구짜리 두 개를 이쪽에다 사용했고 이쪽에 올라갈 때 그냥 팔 구짜리를 썼거든요. 노드가 다 찍을 여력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레벨 천천히 올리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십이 구 빼버리시고 딱 여기까지 있잖아요. 여기까지만 찍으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레벨 올리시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주얼에 있는 것도 대부분 이제 카저를 맞추기 위한 대형 주얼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거는 뭐 참고하셔가지고 동일하게 찍으셔도 되고, 나머지 찍으시고 이제 레벨 올리시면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크 세팅 같은 경우는 다른 거는 그냥 자유롭게 알아서 세팅하시면 되는데, 그 한쪽에 전미어 쪽에 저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는 꼭 붙여주셔야 이제 그 스킬 쓸 때 마나 소비가 하나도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점만 참고하셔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